네, 막장의 대명사 하면 아침 드라마죠. 그런데 SBS 아모르 파티를 끝으로 지상파 3사에서 이 막장 드라마가 모두 사라진다고 합니다. 오늘의 이 정도는 알아야 하는 문화, 이알문 시작합니다.
지난 14일 SBS가 지금 방영되고 있는 아모르 파티를 끝으로 아침 드라마를 폐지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이미 KBS와 MBC가 아침 드라마를 차례로 폐지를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사실상 이제 아침에 7시 반에서 한 9시 반 사이에 진행됐던 아침 드라마 완전히 우리 지상파 방송에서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네, 사실 아침 드라마는 선정적이고 패륜적인 내용 때문에 사람들의 지적을 늘 받아왔었는데요. 몇 번 폐지도 됐었다가 다시 부활하기도 했었죠.
아침 드라마는 사실은 굉장히 욕을 많이 먹어왔죠. 막장 드라마의 전형이다, 이렇게 비하를 받기도 했었습니다. 요 시간대, 그 아침 7시 반에서 9시 반대 시간은 예전의 라이프 스타일에 따르면 주로 전업주부들이 아침에 학교에 뭐 아이들 보내고 또 직장에 남편 보내고 그리고 나서 여기에 TV에 앉아가지고 아침에 어떤 고단했던 그런 몸을 잠깐 쉬면서 보는 그런 드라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한국식 소프 오페라라고 해가지고 막 고부간의 갈등이라든가 뭐 출생의 비밀이라든가 이렇게 좀 자극적인 소재를 통해 가지고 시선을 붙잡아 끌 필요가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함께 공분하는 힘으로 계속 시청자들을 갖다 붙잡아 왔던 그런 형태의 드라마라서 항상 폐지 1순위로 꼽혀왔었습니다. 그렇지만 늘 높은 시청률을 자랑하면서 또 구설수를 끌고 왔던 그런 장르였죠. 자, 스토리는 기본적으로 똑같아요. 뭐 삼각관계, 사각관계에서 시작해가지고 또 남자든 여자든 재벌의 뭐 유혹을 받아가지고 가정이 깨지거나 뭐 연인관계가 깨지거나 그랬다가 가가지고 뭐 고부간의 갈등이 일어나고 그리고 복수하고 출생의 비밀 밝혀지면서 반전이 일어나고 내용이 다 똑같으니까 결국 차별화를 하는 방법은 아주 자극적인 그런 장면들을 연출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렌지 주스 뱉기, 이거 기억나시죠? 요런 장면을 집어넣어 가지고 시선을 끌려고 했던 것이라서 많이 구설수에 올랐습니다.
네, 저는 이 김치 싸대기랑 파스타 싸대기 그리고 오렌지 주스 이렇게 뱉는 게 생각이 나는데요. 사실 저희가 또 경기상사 촬영을 하면서 느낀 게 정말 생활 연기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아침 드라마 배우들은 그런 연기를 맛깔나게 해내고 또 화제까지 몰아오니까 정말 대단하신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진짜 문제가 또 하나 있죠. 보다 보면 중독되고 이 드라마의 세계관에 좀 세뇌된다는 게 하나의 문제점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 드라마를 보다 보면 약간 퇴행적인 세계관의 세뇌가 된다는 것이죠. 실제로 이 드라마들을 지배하고 있는 게 가부장제 이데올로기, 남성 중심적인 사고방식, 게다가 혈연, 정상가족, 이런 사고방식들을 은연중에 그게 옳은 거야 라고 느끼면서 이 드라마를 보게 된다는 거죠. 특히 금전만능주의, 이거는 심각한 폐해로 꼽혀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권선징악이라고 하는 그런 결말이 있거든요. 거기서 오는 그런 짜릿함 때문에 사람들이 이걸 끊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권선징악도 가만히 보면은 전부 개인적인 해결이에요. 그냥 내가 혼자 판관이 돼가지고 그냥 복수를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구조적인 문제를 보지 못하게 하고 모든 것을 개인의 책임으로 돌리는 그런 사고방식에 익숙해지게 했습니다. 이런 사고방식은 사실은 어떤 구체적인 그 문제 해결에는 도움이 되지 않고 다만 분노나 적개심을 특정한 어떤 사람에게 쏟아붓게 하는 그런 잘못된 결과를 낳게 되는 것이죠.
네, 평론가님, 그러면 이제는 이런 자극적인 드라마가 아침 드라마가 폐지된다고 해서 과연 사라질 수 있을까요?
글쎄요. 사실은 아침 드라마가 처음 시작할 때 다 이렇게 자극적이진 않았어요. 주말에 그 방영됐던 아침 드라마는 굉장히 따뜻하고 가족적이고 긍정적인 가치를 이렇게 지향하는 드라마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어느 날 보니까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고 나쁜 드라마들이 다 안방을 차지하고 있고 좋은 드라마를 내쫓아 버렸거든요. 그럼 아침 드라마를 사라지게 한다고 하면 세칭 말하는 막장 드라마들이 완전히 사라질까요? 이미 펜트하우스가 먼저 저 밑으로 내려가서 심야 시간에 터를 잡고 대성공을 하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이런 좀 퇴행적인 세계관과 자극적인 그런 이야기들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늘 있기 마련이기 때문에 아마도 제대로 돈을 들여서 확실하게 제대로 된 막장을 한번 만들어 보자 하면서 심야 시간에 자리를 잡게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네, 심야로 가서 더 화려하게 부활한 건가요? 아무튼 아침 시간대에 좀 더 건강한 프로그램이 편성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오늘의 이알문 물러가겠습니다. 안녕!
안녕!